눈 때문에 미끄러웠었던 밖에 길바닥이 에, 어제 비로 인하여 다 녹아버린 것 같습니다. 다행히 자전거를 타고 왔다 갔다 할 수 있는 좋은 상황이 되긴 했지만, 아, 어제 늦게까지 일했었던 피곤의 여파가 아직까지도 가시지 않은 상태로 오늘도 십 년 전 일기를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과연 십 년 전 오늘은 어떤 일이 있었을지 음악과 함께 하시죠. 이천십오 년 십이월 칠일 체중 팔십사 점 구 킬로그램, 먹은 음식 카레밥, 샌드위치, 라면 두 개, 햄버거. 누워서 잉여. 엄마와 함께 놀아주지도 않고 한량보다 못난 나의 모습. 저녁에 일찍 자놓고 새벽에 일어나 컴퓨터질. 그랬다고 합니다. 오늘은 그래도 십 년 전만큼보다도 더 성실하게 살아야 하는데 이미 잠으로 하루의 반을 날려버린 것 같습니다. 하지만 남은 시간마저 헛되이 보내게 할 수는 없죠. 자, 지금부터라도 정신을 차리고 뭔가 하려고 했지만 또 일정이 생겨났습니다. 계획에선 좀 어긋나졌지만 아무튼 눈을 떴으니 뭐라도 해봐야겠죠. 자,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지금까지 이 영상을 함께 해주신 여러분께 감사드리며 저는 내일 이 시간 다시 찾아뵐게요. 그럼 여러분 쉬세요.